추억 속의 그 게임을 찾아 다시 모였다. 고인물게임대전 시즌3 2주차 첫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테크모월드컵 98로 함께하겠습니다. 아, 오늘 저는 진행을 맡은 온상민이고요. 자, 그리고 제 옆에는 김성회 게임 개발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인물 전문 해설자 인간 고인물 김성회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여기 창피하지?
아, 왜요? 나 열심히 하잖아.
<laughs> 아, 네. 자, 그리고 레전드 프로게이머 전태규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태규입니다.
네, 아, 날이 갈수록 자연스러워져요.
목소리 깔고.
네. 아, 너무 멋있는 척하는 거 아니에요?
아, 창피하신다고 하시길래 저는 그래도 좀, 예, 좀 진지하게.
<laughs> 아니, 감사합니다.
예.
네. 자, 일단 지난주에 저희가 철권 태그 토너먼트로 이제 멋지게 문을 열고 고인물게임대전 이제 시즌 3를 어떻게 보면 좀 아주 순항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좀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단순히 이제 뭐 추억 속의 그 게임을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드라마틱한 정말 정말 그 우리 숨어있던 그때 당시에 영웅들을 오프라인에서 볼 수 있었던 그런 어떤 멋진 분위기였어요.
실제로 그 댓글 반응들 보면은 와, 눈물을 흘릴 뻔했다.
네.
정말 감동적이었다. 실제로 그 추억 속 레전드들을 만나는 것도 그랬지만 그 레전드들이 레전드급의 경기를 펼쳐 보였거든요.
맞아요.
그 수많은 명장면들, 정말 고인물게임대전 보기를 잘했다라는 리플들 정말 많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근데 뭐 사실 지난주가 또 어떻게 보면 저희 시즌 1 때의 분위기보다도 좀 더 원숙한 느낌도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레전드들이 대거 이제 출전을 하다 보니까 보는 재미도 있었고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경기력들이 워낙 좋아서 볼거리들이 참 풍부했었죠.
아, 맞습니다. 아, 뭐 사실 여러분들 뭐 지난주에 뭐 놓치셨다면 다시 보기로 보시면 되는데요. 아프리카 검색창에 레트로 치시면 생방송도 함께 하실 수 있고 지난 방송도 여러분 다시 보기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이제 오락기 기술 지원에는 가정용 오락실 게임기 전문 업체 주식회사 놀이박스 게임기에서 도움을 주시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고인물게임대전 시즌3 준비된 4개의 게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락실 게임에 자신 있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참여 가능합니다.
예. 지난주에 철권 태그 토너먼트에 이어서 이번 주는 테크모월드컵 98을 하지요. 그리고 내일은 퍼즐 버블버블이 진행되고요.
그렇죠.
마지막 대망의 마지막 주차에는 킹 오브 파이터즈 98, 그야말로 98의 레전드들이 한 게임만 20년 하신 분들이 대기하고 있는 98을 진행합니다.
아, 다음 주는 사실 떨리기도 하고 좀 기대되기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
아, 정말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번 주는 이제 새로운 게임, 뭐 새로운 게임이라고 하니까 좀 약간 느낌이 좀 이상하긴 한데, 자, 고인물게임 대전에서 새롭게 추가된 게임들이 이제 진행이 됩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에는 테크모월드컵 98이 진행이 되고요. 내일은 퍼즐 버블버블, 그리고 다음 주 이틀 동안은 이제 킹 오브 파이터 98이 진행을 되고 있는데요. 킹 오브 98 나도 한번 나가볼까 계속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주저하지 마시고 신청하세요.
그렇죠. 네.
네, 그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선 참가 신청이 아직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뭐 오늘 경기하는 경우에 사실 현장 예선도 끝났고 오프라인 예선 끝났습니다만, 뭐 다음 주에 진행될 킹오브 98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뭐 꼭 우승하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이제 전설의 프로게이머, 전설의 게이머들하고도 만나보고, 전태규님도 보고, 김성현님도 보고, 네, 뭐 오셔서 제 머리도 한번 만져보고, 뭐 그러면서 다양한 경험을 즐길 수 있는 아프리카 TV 프리업 스튜디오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laughs> 예.
자, 오늘의 게임 테크모월드컵 98에 대해서 일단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야말로 네, 싱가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정식 명칭이 테크모 월드컵 98입니다.
싱가! 맞습니다. 실제로 1998년 프랑스 월드컵에 포커스를 맞추고 발매된 게임인데요. 그 당시에 이제 경쟁작이 버추어 스트라이크 있었어요.
아, 맞아요.
버추어 스트라이크는 되게 진지했죠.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자면 버추어 스트라이크는 이제 고급 레스토랑, 테크모 월드컵은 이제 맛있는 분식집 이런 느낌으로 많이 접근을 했었습니다.
아, 아하, 아하, 네,
필살기도 많고 정말 아케이드 감각이 뛰어났는데요. 그래서 그 당시에 초등학생, 중학생한테 엄청 인기가 많았어요. 이 테크모 월드컵 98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20년 지났죠.
네네.
그 당시에 초딩, 중딩 분들이 지금 20년이 지나면 뭡니까? 딱 30대 초반이죠. 그래서 오늘 진출자분들도 전원 모두 단 한 분도 빠짐없이 30세와 33세 그 안에 나이대가 다 포진해 있습니다.
30대 초반이더라고요.
그렇죠.
네네.
그 당시의 인기를 반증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뭐 사실 찜질방 안에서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었어가지고 저희가 뭐 부모님 따라서 어린 시절에 찜질방 갔다가 엄마 100원만 엄마 200원만 했던 분들이 이 테크모 월드컵 98을 즐겼던 분들이 계실 거예요.
맞습니다.
네. 자, 테크모 이제 월드컵 98에 또 특수 기술들이 좀 있잖아요.
네, 일단은 뭐 처음에 보여지는 게 바나나 슛인데 브라질만 사용 가능합니다.
맞아요.
네, 슛이 바나나처럼 휘어져 들어가는 스킬이고요. 그리고 이 게임에 어떻게 보면 꽃입니다. 네, 싱가, 싱가, 시가.
싱가!
네, 문방구 앞에서 항상 이 소리 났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뭐 불꽃이 튀면서 네, 상대방을 다 쓰러뜨리면서 무적의 기술이라고 볼 수 있는데, 보통 브라질을 처음에 초보자용으로 많이 선택을 해서 이 싱가 이후에 바나나 슛 하면은 거의 100% 확률로 골이 들어갔었는데 그건 또 초보자용이고 고수들 사이에서는 또 그렇지 않다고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달라요, 달라요.
합니다.
네.
네.
고수들 게임에서는 보기 힘들더라고요.
저도 브라질 무조건 최강인 줄 알았는데 고수들은 완전히 다른 게임이에요.
아, 그러니까요.
예, 정말 대단합니다.
네.
자, 또한 그리고 그 스킬 외에도 슈퍼 스루 패스가 있죠.
네.
아주 중요한 득점 루트인데 콜롬비아, 일본, 이탈리아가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콜롬비아하고 일본이 선택률이, 픽률이 대단히 높아요. 그리고 또 골키퍼 전용 기술 슈퍼 세이브가 있는데 이게 고수들 사이에선 또 최강의 스킬로 그렇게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엄청 이제 그 수비력이 좋아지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일본이 또 갖고 있어요. 그래서 좋은 스킬 슈퍼 스루 패스와 슈퍼 세이브를 모두 갖고 있는 일본이 픽률이 상당히 또 높죠.
네.
그리고 슈퍼 콤비네이션 원투 패스를 통해서 상대 수비를 단번에 뚫어낼 수 있는 기술이 또 있고요. 프랑스하고 멕시코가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이제 오늘 8강 대진부터 이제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크모월드컵 98. 자, 이제 8강 1경기 이제 제주갈치님. 제주도에서 오셨나요?
오, 제주갈치.
네, 키크낙마, 포로자 포항, 그리고 JQ, 에스파파, 김현호님, 강태준님, 안병건님 이렇게 해서 총 8명의 선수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사전에 오프라인 예선은 끝났고 지금 이제 대진표가 좀 완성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8강 1경기는 뭐 제주갈치 대 키크낙마부터 쭉 시작해서 3전 2선승으로 진행이 되는데 매 세트는 밴을 하나씩 하고 한 국가씩 밴을 하나씩 하고 진행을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밴 룰이 있는데 리그 오브 레전드 밴하고는 약간 다릅니다.
아, 다르죠.
자기가 한 밴은 모두 사용 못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한 밴은 자기가 픽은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상대방의 것을 밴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8강전 경기는 3전 2선승까지 진행이 되고 이제 4강전부터는 이제 1경기 승자, 2경기 승자, 3경기 승자, 4경기 승자 만나서 5전 3선승으로 진행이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한꺼번에 끝납니다.
네, 오늘 한꺼번에 끝나고요.
네.
이게 밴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에 대한 분석도 되게 중요해요.
맞습니다.
중요하지요.
아, 은근 신경전이 좀 아까 있더라고요.
신경전 서로 정보 보여주지 않기 위해서.
네네.
그래서 이게 또 열심히 적어가면서 이제 상대 정보 파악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그러면 정보력의 격차가 생기지 않습니까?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대회 공정성을 위해서 이제 투명하게 출전자분들에게 정보도 다 공유되고 그런 공정한 대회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네.
예.
자, 먼저 8강 1경기 선수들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아, 그렇죠.
보통 누구를 위해 쓰겠다, 뭘 하겠다 이랬는데 술자리 예약.
네.
이거보다 무서운 각오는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자, 선수들 이제 국가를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각각 제가 일단은 밴을 한 국가씩 하는 이제 사전에 그 시스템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밴 시스템. 참고로 예선전에서는 브라질이 거의 픽이 되지 않았는데요. 그 이유는 압도적으로 밴율이 높았기 때문이죠.
네네. 그렇죠.
네, 아무래도 밴율이 높을 만한 나라가 일본, 멕시코, 브라질 정도.
브라질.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꼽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일본이야 뭐 사실상 이제 뭐 워낙 이제 수비의 강국이다 보니까 네, 그런 의미에서 그 경기 시작했습니다.
예.
네, 일본이 이런 이제 슈퍼 스루 패스나 슈퍼 세이브 때문에
어?
네.
좀
야!
야, 야, 야!
야! 자,
골포스트 맞았어요.
야, 시작부터 엄청 센데요?
야! 그렇습니다. 아, 근데 사실 뭐 이제 뭐 물론 멕시코 지금 밴을 일단 멕시코를 밴을 한 상태거든요.
네, 자,
멕시코 밴.
네.
이게 슈퍼 스루 패스가 진짜 이 게임 어떻게 보면 최고의 기술이라고 봐도 무방해요.
그렇습니다.
네, 직선에 있는 최전방 공격수에게 패스를 해주기 때문에 거기에 이어지는 이제 슛.
자, 이거 보세요. 이제 키 큰 악마님 공격해 들어가실 때 되게 수학적으로 이분 접근하시거든요.
네. 네네. 네네.
그 차는 자리를 센티미터. 아, 야!
와!
야! 야!
선취점! 지금 현재 예선 1위 아니겠습니까?
압도적인 1위죠.
네, 압도적인 1위. 지금 이탈리아로 선택을 했던 키크낙마 선수 1대 0입니다.
자, 스루 패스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같은 패턴!
아, 아까웠습니다.
아! 골포스트 받고 흘러나온 볼.
아, 같은 패턴. 이게 주요 득점 루트 중에 하나거든요. 세이브 축구는 크로스 올리고 헤딩이라면은 이 테크몰드컵은
그렇습니다.
슈퍼 스루 패스.
그렇죠. 슈퍼 스루 패스 후에 슬라이딩으로 슈팅.
그렇습니다.
이거 외에도 아크서클 근처에서 중거리 슛 대단히 위력적이에요.
맞습니다. 특히 뭐 중거리 슛 자체가 워낙 이제 위협적이기도 합니다만 골키퍼 자체 AI가 좀 높지 않기 때문에.
거의 AI가 뇌가 없다고 보시는 게 좋아요.
그렇지요. 너 문에.
예. 그리고 이탈리아의 또 단점. 아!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요?
네.
야, 이거 정신 차려야 됩니다. 키 크다.
그렇죠.
오오오.
막혔어요.
자, 흘러나온 볼. 자, 일단 걷어냈죠.
걷어내야죠.
네.
네.
자, 그래도 자, 1번 제주갈치 공 잡았습니다.
야, 무주공산이에요. 이 테크몰드컵은 골키퍼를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거의 쏘기 전에 미리 수비를 차단한다.
네. 그렇죠.
이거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예.
믿을 거는 네.
네, 일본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런 거를 좀 슈퍼 세이브라는 골키퍼 기술로 좀 만회가 되기 때문에 좀 픽도 많이 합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야, 그리고 이탈리아는 슈퍼 슬라이딩도 갖고 있거든요.
네.
이것도 수비 때 아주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현재 뭐 볼 점유율 자체가 이탈리아의 키 큰 악마가 조금 약간 우위에 있어 보이거든요.
네. 한 6대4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야!
아, 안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야!
다시 흘러나온 볼. 자,
3초
빨리?
걷어냈고요.
남았어요.
아, 걷어내네요.
아.
이거 세이브 축구하고 다르죠? 로스트 타임이 있습니다.
네.
injury time이 있어요.
그리고 그 슈퍼 슬라이딩이 이제 이탈리아가 가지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인데요.
그렇습니다. 네.
이게 뭐 일반적인 패스나 이제 리프팅 기본적인 거 이런 거에 쉽게 파괴돼서 거의 좀 최악의 기술 중 하나입니다.
네네. 네.
예,
그렇죠.
네, 잘 안 쓰여요.
맞죠.
자, 지금 1세트는 키 큰 악마 선수가 1대 0으로 사실상 경기의 차이보다도 약간 네.
키 큰 악마. 예, 이게 그래도 1대 0으로 끝난 게 그래도 다행이라고는 볼 수
자,
다행이죠.
있어요.
그렇죠.
예.
네. 지금 그리고 이제 잠시 선수들이 자리 교체하는 동안 경기 룰을 말씀드리면 뭐 밴 시스템도 있습니다만 저희가 일단 무승부가 나와서 3전 2선승으로 진행이 되는데 3부가 나온다거나 1승 1무 1패가 나온다던가 이렇게 이제 비기게 되면 마지막에 서든 데스 방식으로 한 경기를 더 치르게 됩니다.
그렇죠.
네.
한 경기 더 치르고 그마저도 무승부면 V골, 골든골 시스템이죠.
네네.
하고 그마저도 비기면 이제 승부차기를 한다고.
그렇습니다. 자, 8강 1경기 1세트는 키큰악마 선수가 지금 오른쪽으로 자리를 바꾼 네, 제주갈치님 마스크를 지금 꽉 움켜잡았거든요.
아, 마스크에서 힘이 나오는 거예요.
네. 네, 테크모 월드컵이 또 그런 게 있어요.
네.
현실 반영 초능력이 가능한 축구이기 때문에 진짜 현실 축구에서도 막 2대0, 3대0까지 가면 역전 힘들잖아요.
네네.
이것도 그럽니다.
그렇죠.
똑같아요.
의외로 또 현실적인 부분이 있어요.
예, 현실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뭐, 근데 제주갈치 선수는 생각보다 좀 너무 시작부터 좀 센 선수를 만났다. 이런 표정의 어떤 그 모션이 아니었을까라는 좀 생각을 해보고요.
그렇죠. 운이 좀 없어요. 대진운이 너무 안 좋다고 봐야 됩니다. 제주갈치 선수.
그렇습니다.
예.
자, 두 번째 경기 시작했고요.
네, 보면은 예, 테크모 월드컵도 네, 이게 고여 있으신 분들이 없을 줄 알았는데 <laughs> 제가 알고 있는 테크모 월드컵이 지금 아니에요.
네. 와, 위험했죠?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네.
많이 달라요. 문방구나 찜질방에서 보시던 축구하고는 완전히 다르다고 보셔야 됩니다. 이거.
그렇습니다.
네, 제가 알고 있는 테크모 월드컵은 그냥 싱가 쓰고 달려가가지고 바나나 주스면 무조건
네네.
무조건
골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골이죠. 예.
네, 근데
그러니까 가까이 다가오면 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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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싱가 의외로 고수 사이에선 잘 안 통해요.
그러니까요.
파훼법이 있더라고요.
아, 웬만한 그 특수기술은 거의 안 먹, 아!
와, 골!
야!
키크락마!
그 대박인 게 이 테크모 월드컵의 가장 큰 매력이 스킬인데 스킬들이 웬만해서 잘 안 나옵니다.
네. 네.
안 나오고 거의 기본기 싸움이에요.
그러니까요. 네네.
고수로 갈수록 기본기.
약간 패스 패턴에 따라서 경기 흐름이 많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많이 바뀌죠. 그 패스 패턴을 미리 읽고서 수비수로 차단하는 게 수비의 핵심이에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멕시코의 또 이제 장점이라면은 슈퍼 컨비네이션이 있거든요.
네네.
이제 패스가 두 번 연속 이루어지는, 네, 그런 거를 좀 많이 이용을 해야겠죠.
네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패스, 패스 생명입니다. 항상.
네. 자, 지금 여기서 사실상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제주갈치 선수는 약간 좀 끌려가는 경기를 좀 인상이 좀 많이 있습니다. 끌려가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분명히 끌려가는 느낌이 있습니다만 이 게임 자체가 흐름 타면은 또
자, 컨비네이션 나왔어요.
그렇죠.
나오죠, 나오죠, 나오죠.
나왔죠. 나왔죠. 나왔죠.
이게 슈퍼 컨비네이션입니다.
자, 이거는 무조건 넣어야 돼요.
그렇습니다. 자, 제주갈치.
아, 안 들어갔어요.
각이 안 나왔어요, 각이.
아, 각도가 너무 넓었죠.
그렇죠.
야, 근데 이게 보면은요, 네,
야, 거의 단독 드리블이네요. 야!
여.
실력 차이가 슬금슬금 나오는 것 같아요.
많이 나오고
골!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있습니다.
골!
추가골 2대 0입니다.
와.
지금 슈퍼 세이브를 썼는데 그것을 미리 읽고서 각을 한번 틀어서 들어가죠.
키크락마. 그러니까 한번 접었지 않습니까?
네, 거의 페널티 안에서 슈퍼 세이브를 쓰면 거의 <laughs> 막혀야 되는데, 아, 이분, 이 키가 이거 얼마나 고여있는 거죠?
네. 아니, 상대방의 패턴을 완전히 읽고 싸우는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가 세이브 축구할 때는 각도를 읽는 사람이 이겼다면, 인간 각도기가 우승했다면은 여기서는 심리학자가 우승하는 그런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때는 이제 각도였다면 여기 이제 테크모 월드컵에서는 이제 패턴입니다.
네, 여기는 패턴과 와, 또 골!
패턴. 야, 이거 뭐,
와.
아, 야,
와, 이거 멘탈 무너지겠는데요.
이거는 수학적인 계산도 있었어요. 각도 완벽히 계산했습니다.
그렇죠.
인간 각도기에 심리전까지 잘해요.
그렇습니다. 네, 제주갈치 선수 약간 망연자실한
빈틈이 없어요.
야, 이 정도면 우리 키큰악마 선수가 뭐 좀 거의 뭐 피타고라스 뭐 삼각자로 뭐 거의 제주갈치님 뭐 찍는
표정이에요. 야, <laughs> 피타고라스가 왜 나와?
피타고라스 그
느낌인데요. 아니, 이 수학적인 각재는 각도가 네, 완벽해요.
<laughs> 네, 지금 여기서 뭐 로스타임이기 때문에 사실상 뭐, 네, 승부가 났다고 뭐 거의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승부가 났다고 봐야죠.
네, 이 정도면은 뭐 거의 퍼펙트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야, 이렇게 되면은 4강전 준비하는 선수들도 굉장히 좀 떨릴 것 같아요.
긴장되실 거예요.
그렇습니다.
게다가 또 오전 오후조로 나눠져 있었는데 이제 키크낭만을 못 보셨던 오전조 분들은 많이 긴장하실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화면에 잡히는 키큰 악마 선수가 세트스코어 2대 0으로 제주갈치 선수를 누르고 네, 4강에 합류합니다.
4강에 합류합니다.
네.
예, 지금 31세로 동갑내기 대전이었는데 사실상 이건 뭐 압승이라고 봐야 되고요.
그렇죠.
31세 중에 지금 실력 뛰어나신 분이 대단히 많아요.
그렇습니다. 아, 근데 지금 사실 제주갈치님은 마스크를 내내 경기 내내 착용하시다가 경기가 끝나고 마스크를 벗으셨거든요.
좀 긴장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예,
많이 하셨을 거예요.
네.
긴장도 많이 했던 것 같고 이 마스크 쓰고 있으면은 이게 산소 농도가 조금 짙어지기 때문에 숨쉬기도 좀 힘들어요.
아, 그렇죠.
실제로 그렇죠.
네, 진짜 그래요.
맞아요.
하지만 그 편견, 일반적인 상식을 깬 게 바로 지난 세이브 축구 고인물 게임 대전 때 마스크를 쓰고 우승하신 분이 또 계셨죠.
아, 맞습니다.
일종의 핸디캡 매치였다고 봐야죠, 그 경기는.
아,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뭐 사실상 요즘에 또 미세먼지 성지 중국 같은 경우는 뭐 마스크 잘 나오잖아요. 네, 요즘 밸브도 있고.
잘 나오죠. 거의 방독면 수준이죠.
네, 잘 나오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요새 미세먼지 때문에 그런 거에 또 게임에 영향이 있을 수도
네. <laughs>
있죠.
있어요.
그렇습니다.
충분히 있죠.
근데 게임하다가 중요한 순간에 재채기 하면은 막 골 안 들어가고,
아, 그렇습니다. 아, 그럼요.
그렇죠.
네, 그런 걸 다 방지한 건데, 네.
아, 비염이 있으실 수도 있죠. 아, 저도 비염이 있거든요. 아, 네, 있을 수 있습니다.
저도 있어요. 알러지 비염.
아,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8강 1경기는 뭐 예상했던 것처럼. 자, 일단 키큰 악마 선수가 세트스코어 2대 0. 지금 일단 골로는 1대 0, 3대 0 이렇게 올라갔죠?
예, 골로는 그랬습니다만 심리적인 거 그리고 운영, 점유율 측면에서는 압승이다라고 봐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8강 2경기 준비하는 선수 지금 준비가 거의 끝났다고 합니다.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